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장입니다. 찬송가 28장 2절과 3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하시려고 보혈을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내소서. 우리 맘 연약하여 범죄하기 지우니 하나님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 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 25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과 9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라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남유다의 마지막 시기를 살피고 있습니다. 멸망을 앞둔 때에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왕에 가는 때에 그는 전 시대부터 이어져 오는 악을 돌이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의 악행을 그대로 답습했죠. 이러한 악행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치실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10절부터 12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에 에워싸였고 여호야긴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나아갔습니다. 바벨론 앞에서 그 어떤 저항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이 항복하러 나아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항복한 여호야긴에게 어떤 자비나 관용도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와 그의 어머니 및 왕궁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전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 22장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고니야는 여호야긴의 다른 이름입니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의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전하셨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리 경고를 하심으로 마음을 깨뜨리고 겸손하게 그 마음을 돌이킬 기회를 그들에게 주셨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전혀 마음에 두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하나님을 거슬러 악을 행하다 벌을 받은 것이죠. 13절부터 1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10,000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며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남유다의 보물들이 약탈당했습니다. 이 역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바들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값진 물건들뿐 아니라 귀한 사람들도 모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보물이 없어도 사람이 있다면 그 땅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여지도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이제 여호야긴을 대신하여 자신이 원하는 자를 왕으로 세웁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한다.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숙부였지만 느부갓네살에 의해 왕이 되었습니다. 시드기야는 앞선 왕들의 역사를 통해 교훈을 얻고 나라의 변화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기는 앞선 왕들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경함은 바벨론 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워준 바벨론을 왜 배반했을까요? 당시 예루살렘에는 친애굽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이 아니라 애굽에 붙어야 한다 권유했습니다. 강대국인 이집트는 반바벨론 동맹을 주도하며 유다를 지원하겠다 약속했죠. 암몬, 모압, 에돔과 같은 가나안 족속들이 서로 동맹을 맺고 바벨론에 저항했는데 그들도 시드기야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러한 주위 환경은 유다가 이집트의 지원을 통해 바벨론에 대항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게 했습니다. 또 나라 안에서는 유다 지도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시드기야와 백성들에게 바벨론의 멸망이 곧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 잘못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에 대한 믿음은 시드기야로 하여금 하나님 보호 아래 자신들이 바벨론을 이길 것이라, 이길 수 있을 것이라 하는 착각을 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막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얼마나 명료하게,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셨는지 모릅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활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이러한 예레미야의 경고와 호소를 시드기야는 무시했습니다. 결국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맞서다가 실패하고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며 시드기야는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5장 1절부터 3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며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먼저 바벨론에 의해 성은 포위되었습니다. 이 포위를 보면 시드기야 9년부터 11년까지라고 하니 그 포위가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그 나라에는 기근까지 찾아왔습니다. 백성들은 주리게 되었습니다. 사태가 얼마나 심각했는가, 성 안에서는 어린아이들을 잡아먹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생긴 재앙이었습니다. 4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성벽이 파괴되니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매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오랜 시간 포위되었던 성의 벽이 마침내 파괴되었습니다. 군사들이 성 안으로 쳐들어왔고 백성들에 대한 끔찍한 살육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동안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했는가? 군사를 이끌고 도망갔습니다. 아라바 길로 갔다고 하는데 시드기야는 아마 여리고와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이나 암몬으로 피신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리고 평지에서 따라 잡힙니다. 그를 지켜야 할 정예부대는 각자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모두 흩어졌습니다. 시드기야는 자신의 병사들에게조차 버림받는 비참한 형편에 처해졌습니다. 그 다음 시드기야는 립나에 있었던 바벨론 왕에게 끌려갔습니다. 왕에게 신문을 받았죠. 왜 반역했는가? 와 같은 질문과 답이 오가는 것보다는 그저 반역한 것에 대한 책망을 듣고 형벌이 선언되었을 것입니다. 조세푸스라는 역사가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를 위해 안전하게 나라를 지키도록 약속을 하고는 그 약속을 깨트린 이 불경건하고도 비열한 자여, 왕권을 넘겨주었던 은혜도 모르는구나.
네 행동은 혐오스럽고 그런 너를 우리 손에 멸망시킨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저놈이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죽여 그리고 두 눈을 뽑아버려. 이때 시드기야의 나이가 32세였고 그렇게 비참하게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이에 대해 에스겔은 예언했었습니다. 에스겔 12장 13절 말씀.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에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두 눈이 뽑혔으니 끌려가긴 했지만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하겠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들로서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왕을 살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경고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바벨론을 통해 예루살렘이 짓밟히는 끔찍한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비참하고 슬픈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에스겔 12장 15절 말씀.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전에는 그렇게나 우상을 따르고 섬겼으며 하나님 선지자들을 무시하고 박해했는데 하나님 심판이 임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통해 그분이 참된 주권자이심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여호와인 것을 아는 것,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역사의 한가운데서 우리는 기쁜 일도 겪고 슬픈 일도 겪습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복된 일이 있기도 하고 재난이나 어려움들을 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때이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라.
여호와인 줄 알라. 이것은 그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정하는 것뿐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더 알아가고 경외하며 사랑하고 그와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잘 깨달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가 여호와인 것을 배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참한 남유다의 마지막 역사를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요구하시는 그러한 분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의 마음을 더 하나님께로 들어가 주시옵소서. 저희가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그분께 경배를 올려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에도 주께서 사랑하시는 나그네교회 교우들 가운데 힘을 공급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얻는 위로와 평강을 누리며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